뭐야, 한 명 더 튕겼네? 아 뭐야, 오멘소바 둘 다 튕겼어. 한 명 더 나갔어요. 아니 근데 왜 상대팀은 안 튕겨? 야, 우리 제트도 나갔다. 킬조이도 튕겼어. 야, 일 대 오야. 아 튕겼어 씨발. 일 대 오야. 아 족같네 진짜. 아 씨발, 왜 우리 팀만 그러는데요. 상대 왜 발소리가 안 들리냐? 보통 쪽수 적은 거 알고 러쉬 뛰지 않냐? 쟤네도 다 튕긴 거 아님? 어, 야 쟤네 핑 멈췄는데? 야 쟤네 핑 멈췄어. 어? 아닌데? 님들 어딨음? 뭐야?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부족해.
아 뭐야 씨발 나였어! 유튜브각이다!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야 씨발, 저 위에 올라와 있는 건 아니지. 나이스 개새끼.
헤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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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들. 내렸어 내렸어.
나이스 트레이드 나이스요. 아 근데 소바 형님 청주소리 너무 집중한다는 어감? 이게 사람이 싫어하는 데시벨이야. 소바 말 끄는 거 어떠냐고? 브리핑 열심히 하시잖아.
보면 나 셰리프 가능?
포탑 전개!
아 근데 소리가 너무 큰데 진짜 저 형?
둘 있어 둘 있어.
잘 안 보일 거다.
아따 씨발 청주소리 시꺼라. 아 이러면 나 빼기가 너무 애매한데? 아우 씨발년 잡았다 개같은 년. 키보드 못 쓰시나요 형님? 형이 쓰는 건 절대 안 쓰게. 앞으로 평생 뒤질 때까지. 선물 받은 거라 잘 몰라. 선물해준 친구 손절하십시오. 마이크 존나 듣기 싫습니다 형님. 레이나가 닥치라는데요. 어 킬조이 어떻게 알았냐? 내 마음을 잘 알아주네.
롬을 튕긴 것 같은데? 천천히 해볼까 우리 이러면.
형 키보드 소리 들으면 나도 튕길 것 같아.
그니까.
아 씨발, 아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진짜 미안하다. 수아 마이크 끄자. 아 진짜 웬만해서 브리핑 들으려 했거든? 이게 사람이 싫어하는 그 특정 음역대가 너무 높아. 근데 우리 오멘 이 새끼는 언제 들어오냐? 에이 뚜샤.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로비야 잡아 빨리. 아 오멘아 언제 들어와. 너가 있어야 게임을 이기든가 말든가 해. 뭐야 씨발 한 명 더 튕겼네? 아 뭐야 오멘 소바 둘 다 튕겼어. 한 명 더 나갔어요. 아 씨발 상대는 왜 안 튕기는데 뭐야.
야, 뭐 서버 문제야? 왜 우리 팀만 튕겨?
아, 상대팀 존나 부럽네. 씨발, 왜 우리 팀만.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씨발, 언제 다! 아, 내 경쟁전 점수. 아, 쟤네 못하는데. 보상 안 해줘, 발로란트 이 개새끼들 이거.
벌벌 시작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님들 다른 방송인들도 아군에 튕긴 사람 있어? 다른 방송 분위기도 좀 봐주라. 아니, 근데 왜 상대팀은 안 튕겨?
한심한 눈을 가려주지.
아, 근데 씨발 많고 많은 유저들 중에서 왜 하필 우리 팀만 튕겨? 아, 나 진짜 점수 감전한 사람인데 이렇게 꽁으로 점수 날리고 살아가잖아. 야, 우리 제트도 나갔다. 아니, 근데 왜 우리만 튕겨? 진짜. 아니, 상대도 좀 공평하게 튕기게 해주세요. 상대도 세 명 날려가지고 이 대이 경쟁전 하자. 아, 전만 게임이네 진짜. 왜 우리 팀만 튕기냐고. 어, 상대도 튕겼다. 아, 근데 진지하게 쟤네 나머지 두 명도 튕겨가지고 이 대이 구도 나오면 나 진짜 역전할 수 있거든?
벌벌 떨어.
아이 씨발.
눈 감아라.
나이스.
눈먼 장님이로군.
아, 얘네 존나 못한다니까 상대 진짜. 어, 소바 다시 들어왔다. 아, 다시 튕겼네? 병신 새끼.
나갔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응. 방금 말아.
아, 진짜 쟤네 족같이 못하는데 씨발!
고양이
킬조이도 튕겼어. 야, 씨발 일 대 오야!
킬조이도 튕겨라 제발 흐흐.
아, 튕겼어 씨발 일 대 오야. 아, 족같네 진짜. 아, 씨발, 왜 우리 팀만 그러는데요? 아, 나 진짜 너무 화나네. 왜 우리 팀만? 왜? 왜 하필 우리 팀만 네 명이? 아니 씨발 일 대 사. 상대 왜 발소리가 안 들리냐? 보통 쪽수 적은 거 알고 러시 뛰지 않냐? 쟤네도 다 튕긴 거 아님? 어, 야, 쟤네 핑 멈췄는데? 야, 쟤네 핑 멈췄어! 어? 아닌데? 님들 어딨음? 뭐야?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부족해.
와, 뭐야, 씨발, 나왔어! <laughs> 일등각이다! 뭐야!
내게
나 방금 다, 야, 빨리 끝내, 빨리, 빨리! 빨리 끝내, 개새끼들아! 빨리 끝내, 빨리! 야, 쟤네 다 튕겼어! <laughs> 야, 이거 역사에 남을 만한 판인데요? 야, 지금 라운드 사 대 구거든요. 빨리 끝내야 돼요, 이거. 쟤네 들어오기 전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쟤네 들어온 거냐? 어, 쟤네 안 들어왔어. 쟤 다 탈주야. 형들, 이거 지금 들어와, 아, 들어왔다. 아, 씨발, 존나 아쉽다. 아, 아, 진짜. Baiting, 쏘봐, baiting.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제트 B가, 제트 너 또 튕겼냐? 씨발, 저거 뭐야?
아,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왔다.
B, B설, B설.
시야를 훔치겠어.
아, 뭐야, 뒤에. 아, 씨발, 또 시작이네. 야, 우리 다 들어왔냐? 형들? 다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킬조 들어왔고, 오멘 들어왔고, 제트는.
어, 세트 들어왔고 들어왔고.
어, 제트 들어왔다.
아니, 자꾸 나가죠.
A.
궁극기가 준비. 눈을 가려주지.
냄새 그거 숨자. 나이스.
시야를 훔쳐주지.
야, 쪽수로 몰아붙여, 안전하게. 무리하지 마. 야, 쪽수로 몰아붙여, 안전하게.
아, 우리 이거 살리자.
무리하지 마. 아, 살릴걸. 아니, 전진 나와서 공포 먹을라 했지.
A 온다. 생각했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빠 딸피야. 가서 잡아, 가서 잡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생각해보니까 형들 이게 맞는 것 같아. 쟤네 두 명 탈주잖아. 쟤네 두 명이 들어오기 전에 빨리 게임을 끝내야 돼. 그러니까 우리 그냥 전진 나갈래? 스택 박자.
아, 가자, 가자, 가자.
다, 어, 다 같이 A 사이트 전진 나가. 쟤네 세 명 있을 때 빨리 라운드 따먹어야 돼.
시야를 훔치겠어.
B 같은데?
아, 좆됐다.
뭐야, 씨발, 내가 튕겼어! 아! 아, 좆대? 아, 제발 알려주세요, 진짜, 제발. 아, 잘못했어요, 진짜. 아, 씨발, 난데요, 이번엔. 어, 나 들어갔어. 나 바로 들어갔어.
어,
왔어 왔어.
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왔네, 왔네, 왔네. 야, 어, 이겼어.
어 이거 이거 야 캐주얼 올 때까지 어그로 끌자 씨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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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냥 한번 해봐.
밀어, 밀어, 밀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발, 야, 이거 오 대 삼.
천천히 하자.
스파이크 설치.
역사 조심해라. 역사랑 아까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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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했어.
나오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존나.
까베, 야, 그냥 사이트 이거 전진 나가지 말자, 그냥. 야, 씨발, 그냥 아니면 우리 올인 들래, 그냥?
야, 나 이거 줘.
족같게 하게?
어, 오딘 들자, 오딘 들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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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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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오딘 들어.
야, 오딘 들고 그냥 사이트 전진 나가지 말자, 그냥. 박혀있어. 야, 구질구질 하지만 이기자, 게임. 너 나무 볼래? 내가 메인 볼까?
야, 문, 그냥 문 닫고 올까?
어, 닫고 와.
씨발!
야, 헤븐 올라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오포 압수, 개새끼야.
아, 냄새.
야, 근데 이러다가 쟤네 두 명 들어오면 재앙인데, 이거?
B, B, B.
나 A 빼고 갈게. 쟤네도 약간 전략적으로 한다. 자기 아군 들어오라고 시간 최대한 안 쓰는 거잖아 저거.
평생 들어오지 말아라.
그래 씨발 쟤네도 느껴봐야지. 우리 전반전에 이 대 오로 게임했잖아 씨발 진짜.
스파이크가
설했는데 씨발.
씨발, 설박안데?
야 필이 필이야?
같이 같이 킬조이 싸움 내볼래? 왼쪽 왼쪽으로 가. 어, 걸로.
뺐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야 빨리 빨리 해체.
아 해체돼 해체돼 걱정 마지 마.
야 나 또 튕겼다.
아,
와 나가.
아 씨발 소바 튕겼다.
튕겼다, 또 튕겼다.
튕기면서 마이크로 야 나 튕겼다 이러면서 나가는 게 존나 웃기네. 아 씨발 야 사 대 삼 됐다. 좆됐다.
아 미치겠다. 이거 어째 이기.
어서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A A A A Z A Z 이겨야 된다.
오퍼 오퍼 한 막으면 돼. 시간초 이십 초야.
아 근데 클래식이라.
씨발, 씨발, 클릭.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해냈어.
나이스.
저 새끼들 나갔다.
갔다, 어쩌
야 전체에서 입 털래? 쉽네 키키.
가자, 가자, 가자.
이지. <laughs> 니네도 전반 때 오 대 이 했잖아. 너네도 느껴봐 씹새들아.
나가서 지면 진짜.
나 나 이쪽 보는 중.
잘 안 보일 것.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가자.
아, 씨발.
가자 게임 끝내라. 일로와.
나이스, 와.
지지. <laughs>
씨발 망겜 존망 씨발겜.
자, 이.
어.